이거 너무 감동 없는 거 아니야?
그러게 마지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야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
문패예요.
어, 문패?
네, 전효숙 교수님 이렇게 적혀 있어요. 네, 걸어주시면 네.
나 안에 걸어도 돼? 안에 걸을게. 나 밖에는 못 걸 것 같아.
왜요? 다 같이 합의하고 밖에 걸도록 해요.
그래. 말해. 교수님!
감사합니다.
아, 이렇게 해야 되겠다. 아, 이렇게. 아시겠지 뭐. 서커스단도 아니고 무슨. <laughs> 완전 웃겨. 와.
왜 이렇게 늦게 왔어? 9시부터 와야지.
와. 요즘 유행하는 지브리.
맞아요.
지브리 버전이에요.
너무 고맙다, 야.
이거 이제
보내.
네. 꼭 보여.
이거 영상 나중에 찍을 거야? 만들 거야, 편집?
이거요? 아, 좀 고민 중이에요. 할지 말지.
편집해라, 알겠지?
네.
이거 문패거든요. 그래서 꼭 걸어주세요.
네. 네. 문패 교수님의 언박싱. 어머, 어머, 너무, 너무 귀여우세요.
나 화장을 좀 못 고쳤는데 어떡하지? 얼굴에 기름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언박싱 두둥탁.
뭐가 들어있을까요?
빠라바라바라. 라라라라. 와, 어메이징. 라라. 와, 러브 러브.
아무것도 안 적혔어.
와, 어떡해요.
몰래 유튜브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교수님 유튜브 하고 계신 거 아니죠?
혼자 몰래 유튜브 하고 계신다.
그러니까 교수님 아, 네.
채널 있으실 거예요.
와, 이게 무엇일까요? 뜻이에요. 우드 지금 여기 분위기가 너무
내가 잘 걸을게.
네.
여기 안에다 걸어야 되겠다. 이제 밖에 걸면 다른 교수님들이 너무.
왜요? 저희는 밖에 걷고 싶은데.
교수님들도 이거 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옆에 다른 과 교수님.
여기 전시.
아니면 저희 하얀색 파티션에.
이게 무게가 좀.
네. 예뻐요, 예뻐요. 너무너무 나무가 잘 어울린다.
어.
이거랑 아주 찰떡.
문패랑 yes. 뭐라고요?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.
찰떡.
오케이.
맞아.
와!
저희가 쓴 겁니다. 저희 사진 찍어요. 저희 사진 하나 찍을게요. 일단 너네 같이 찍어.
감사합니다.
너가 너가. 아니, 그 괜찮은데? 그냥 해.
교수님, 질문 있어요. 교수님.
하나, 둘, 시작.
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. 우! <laughs> 울어줘, 울어줘. <laughs>
감사합니다.
아니요. 예. 아, 맞네요. 좋은 생각이. 맞네요. 아, 진짜. 곤란한. 아하.
감사합니다.
예. 롤링 페이퍼입니다.
감동이에요, 정말.
<laughs>
이렇게 예쁜 걸 너무 감동이다.
선생님, 제가 사진 찍어요.
같이 찍어요. 네, 같이 찍게요. 얘들아, 사진 찍어.
할게요.
깜짝 놀랐다.
선물 뭐세요?
집 보여줘.
네.
이렇게 앉아야 돼.
도겸님 살짝 구부려주세요.
잠깐만요. 하나, 둘, 셋.
사랑 하트 할까? 네.
사랑해요.
아우,
됐습니다.
영상 안 해?
스승의
여기 봐주세요. 예쁘다, 예쁘다, 예쁘다. 네.
아, 노래 부르는 거야?
야, 아침에 감동란 먹어서 배가 너무 아파.
야, 근데 우리 애들은 노파만지네까지밖에 안 부르더라.
가사.
아니, 나도 부르고 싶은데 갑자기 애들 다 박수를 막 치는 거야.
근데 이게 노래가 너무 길어.
니네 그지 가사 알아?
참내거라.
발을 걸어?
발을 걸어.
나는 가사 모르는데.
스승의 뭐 이 시간. 뒤에 또 있잖아. 아, 보다 파리.
나 여기만 알아. 여기만 알아.
아,
아, 진짜.
보다 파리.
그렇게 안 할 거잖아.
오늘 혜인이 색 내가 바꿨어.
아, 맞네.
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하나 둘 셋, 넷,
아, 진짜 왜 저래? 아니, 왜 저래?
아.